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계시죠? 잠시 손을 멈추고 저와 함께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. 혹시 높은 산 정상에 올라가 본 적 있으신가요? 그곳에서 느끼는 고요함과 평화로움, 정말 특별하죠. 그런데 말이에요. 미국의 유명한 작가 로버트 피어시그가 남긴 이런 명언이 있어요. 산 정상에서 찾는 재는 당신이 가져간 젠일 뿐이다. 이 말이 처음엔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힘들게 산을 오르고 나서 정상에서 느끼는 그 깊은 감동과 평화, 그것이 정말 산 때문일까요? 아니면 그 험한 길을 걸어오면서 우리 마음속에서 이미 만들어진 것일까요? 사실 우리는 늘 밖에서 답을 찾으려고 해요. 더 좋은 직장, 더 많은 돈, 더 큰 성공을 이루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죠. 하지만 진짜 평화는 이미 우리 안에 있어요. 지금 이 순간 눈을 감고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. 놀랍게도 여러분이 그토록 찾고 있던 평화와 지혜가 이미 거기에 있을 거예요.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세요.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. 여러분 안에 있는 그 평화로운 마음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